자, 이번 시간에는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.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. 자, 원래 함수가 여기 지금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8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대요. 그러면은 y의 값이 a만큼 변한다는 뜻이에요. Y의 값이 a만큼 변한다. 자, y의 값이 누가 y의 값이냐면 바로 얘가 y의 값이에요. 왜? Y는이라고 돼 있으니까 얘가 y 값이야. 이 y 값이 a만큼 변하니까 이 뒤에다 그냥 플러스 a라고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썼더니 이동하였더니 y는 bx-1의 그래프가 되었다. 얘가 누가 됐냐면 y는 bx-1이 됐대요. 자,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바로 얘하고 얘가 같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. 자, 비교를 할 때는 동류항끼리 비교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x가 bx하고 같기 때문에 b는 바로 마이너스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자, 그리고 상수항인 8 플러스 a가 마이너스 1하고 같아야 되기 때문에 한번 써보겠습니다. 8 플러스 a는 마이너스 1과 같다. 자, 얘를 1로 이항하면 a는 마이너스 9다. 자, 이렇게 a는 마이너스 9라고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때 b 빼기 a의 값을 구하시오. 마이너스 2 빼기 마이너스 9를 구하면, 자, 얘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9가 돼서 바로 7이 정답. 5번이 정답입니다.